그걸 절로 하나 있어, 그거.
아, 힘들어. 예, 파도가 다 메우고 있습니다.
그거 깊이 파.
아, 길을 이쪽으로 뚫어, 이쪽으로. 이리 뚫고 그러면. 아니, 여기서 이렇게 뚫고 그러면 그를 막아놓고.
야, 그건 뭐 여기서도 뚫어야지.
응?
여기서.
이리 나가나?
어?
이
축산항 기술이요. 지금 이렇게 물을 뚫어 놨는데 파도가 워낙 세가지고 효의 감사하고요. 우리 건영태 지역장 둘이서 파도를 몸으로 막고 있습니다, 지금. <laughs> 아유, 뚫필 듯 말 듯 애가 타네요. 아유, 물은 조금씩 내려오는데 파도만 조금만 줄면 될 것 같은데 기가 찹니다.